안녕하세요. 화장품읽어주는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매일 빛나는 물광 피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광 피부는 물광을 낸 것처럼 매끈거리고 촉촉한 피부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국어사전에 등재가 되어 있는 말입니다. 오늘은 매일 자연스럽고 촉촉하고 매끄러운 물광 피부를 매일매일 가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광 피부의 시작은 매일매일 몸을 수분으로 가득 채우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하루에 적어도 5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가능하다면 2리터가 넘는 혹은 2리터에 가까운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혈액 내의 수분 보유량이 늘어나면서 피부가 가져갈 수 있는 수분의 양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몸 안의 노폐물도 빠르게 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물만 마시는 것이 힘들다면 이 물을 차로 만들어서 마시거나 칼로리가 없는 음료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그냥 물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물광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피부 컨디션을 높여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피부 관리를 위해서 비타민C, 오메가3, 그리고 종합 비타민, 콜라겐, 유산균은 매일 복용하고 있습니다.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을 높이고 균형 있는 피지 분비에 의한 유수분 밸런스를 교정하고 피부의 속건조 증상을 막으려면 이렇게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을 잘 공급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음식으로 이 영양분들을 섭취하는 것도 굉장히 좋고 중요하지만 사실 음식들로 이러한 영양분을 충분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이러한 영양분들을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을 매일 복용하시는 것도 물광 피부를 가꾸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광 피부를 가꾸기 위한 첫 번째 스킨케어 루틴은 바로 클렌징입니다. 클렌징은 하루에 1회 이상 하는 것이 좋으며 가장 좋은 것은 아침 저녁으로 클렌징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저녁에는 하루 동안 우리 얼굴에 묻어있는 선크림이나 메이크업이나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혹은 다른 노폐물과 같은 것들이 얼굴에 굉장히 많이 묻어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클렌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크업은 1차 클렌저인 클렌징 오일로 깨끗하게 지워주시는 것이 좋고요. 메이크업을 지우고 나서 2차 클렌저인 클렌징 폼으로 깨끗하게 잔여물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메이크업을 하지 않거나 선크림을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바로 클렌징 폼으로만 한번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물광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각질 제거는 생명입니다. 사실 피부는 일정한 각질 재생 주기를 지니고 있지만 정말 다양한 원인에 의해 이러한 각질 재생 주기가 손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주 한 번쯤은 각질 제거를 하는 것이 좋고, 각질 제거는 물리적으로 각질을 제거하는 물리적 각질 제거 방법보다는 화학적으로 각질을 제거하는 화학적 각질 제거 방법이 좋습니다.
화학적 각질 제거를 할 때는 아하, 바하, 파하와 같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화학적 각질 제거제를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물광 피부를 만들어주는 보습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성 피부의 경우에는 젤 타입의 수분 크림을 발라주시는 것이 가장 좋고, 건성 피부의 경우에는 젤 타입의 수분 크림을 바르고 나서 불투명하거나 반투명한 그런 제형의 보습 크림을 덧발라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습제를 꾸준하게 사용하면 물광을 직접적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피부 장벽이 잘 회복되어서 그리고 튼튼해져서 지속적으로 피부의 물광을 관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광 피부는 얼굴뿐만 아니라 얼굴과 이어져 있는 목 피부까지 같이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으며, 보습제를 사용하실 때는 얼굴뿐만 아니라 목까지 충분하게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자외선 차단을 하지 않으면 물광 피부를 만드실 수 없습니다. 피부 노화의 원인에는 자연 노화와 광노화가 있는데, 자연 노화는 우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리고 노화에 따라 어쩔 수 없이 피부가 노화된다면, 광노화는 우리가 자외선을 받을 때 자외선 광에 의해서 피부가 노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은 굉장히 빠르게 우리 피부가 물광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외출을 하시기 전에는 SPF 35 이상의 선크림을 발라서 자외선을 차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손상을 예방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피부의 물광과 윤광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음주와 흡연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물광 피부를 위해서 음주와 흡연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도 7가지 원칙만 잘 지켜주시면 빛이 나는 물광 피부를 가꾸실 수 있습니다. 물광 피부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꿀 피부와 동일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여러분도 충분히 쉽게 물광 피부를 만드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